안녕하십니까. 자, 우리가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 새로운 기능, 이 multi selection 이란 기능이 있다 그랬죠. 이렇게 여러 개를 선택할 수 있다 이거죠. 자, 근데 이거를 우리가 통계를 이렇게 식으로 내고 싶다 이거죠. 이런 식으로 냈다 이거죠. 뭐 기본적으로 요거 같은 경우는 AAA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나눈 거죠. PC하고 AAA 그리고 water, 자 AAA 그리고 마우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게 첫 줄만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거를 가지고 쭉 데이터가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이런 식의 통계를 낸 거죠. 저번 시간에 만든 주제였어요. 자, 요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요게 기본적인 게 요게 람다, 요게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 게 지금 요게 F라는 함수고, 그리고 요게 쭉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까지가 함수죠. F라는 함수 람다, 그리고 요 범위 A, B 이렇게 하고 쭉 이거를 이렇게 하면서, 자, 최종적인 결과가 이렇게 쭉 데이터가 있으면은 요게 cull이란 함수를 이용해 가지고 이런 결과를 냈다 이거죠. 이런 결과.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엑셀에서는 어떻게 할 거냐 이거예요. 엑셀에서 요거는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의 수식이에요. 자, 그리고 최종적인 거 요거 비교하시라고 지금 요게 구글 요거 구글에서의 수식, 요거는 엑셀에서의 수식, 이렇게 제가 이렇게 캡처를 해 놓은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그러면은 자, 하나하나 해봅시다. 요게 뭐냐면은 여기까지가 뭡니까? 여기까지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주는 거예요. AAA 아까 요 기능이죠. 요 기능을 해주는 게 지금 뭡니까? 요 기능을 해주는 게 지금 요 함수예요. 요거 F 그리고 A, B 이런 식으로 됐고, 자, 시퀀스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뭡니까? 요게 총 개수 1부터 1부터 쭉 배열을 만들어 주는 거죠. 배열을 만들어 주고, 자, 여기서 삭제하고 해봅시다. 여기 R이 어떤 건지 한번 봅시다. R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쭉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되는 거죠. 지금 요게 reduce는 이렇게 IX를 이렇게 계속 반복시키는 거죠. A는 누적값, C는 현재, 숫자죠. 1, 2, 3, 4 각각이 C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요거는 employee에서의 각각 값이고 요거는 아이템에서의 값이에요. 그걸 넣어주면 어떻게 해줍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고 이거를 이 VStack을 통해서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쭉 이런 데이터를 이렇게 이런 <clears throat> 최종적으로 이런 결과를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다 그러면은 RX라고 하면은 drop R1 이렇게 하고 RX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순수한 이제 이게 되는 거죠. 우리가 순수한 요거를 콤마 스페이스바로 구분된 거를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테이블을 만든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clears throat> 자, 여기서 핵심이 자, sequence의 rows rx, rows rx 하고 칼럼은 1, 스타트는 1, 스텝을 0으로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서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됩니까? 1, 1, 1 쭉 이런 1이 있는 거죠. 자, 이거를 가지고 요걸 가지고 일단 복사를 하고, 자, GroupBy 합시다. GroupBy 행필드는 RX, 그리고 값은 뭘로 할까요? 금방 시퀀스 된 거. 그리고 함수는 뭡니까? count 이렇게 하고, 자, 일단 이렇게 해봅시다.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왔죠.
자, 여기서 이 group by가 꼭 한 테이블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이 행의 개수가 똑같으면 요게 1이 반복된 배열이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그 함수는 뭐냐? 요게 값 부분이고 값을 그룹 되었을 때 어떻게 한다? 카운트 한다. 그래 개수를 세는 거죠. 여기서는 1이니까 뭐 카운트 안 해도 sum을 해도 관계없어. Sum을 해도 관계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죠. 이게 이제 우리가 원하는 결과인데, 자, 필드 header를 아니요 하고, 자, 총계 이렇게 해볼까요? 총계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 자, 요렇게 해서 한번 해봅시다. 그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죠. GroupBy 자체적인 기능. 자, 또 뭡니까? 여기서 총계 및 소계 해가지고 이거를 또 이렇게 해줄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이 GroupBy 자체적인 기능으로 이렇게 소계까지는 해주는 거죠. 이렇게. 또 하나 여기서 제가 저번 시간에 영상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자, 정렬 순서에서 마이너스 3 이렇게 봅시다. <clears throat> 마이너스 3이 무슨 의미냐면은 정렬관계, 여기 정렬관계죠. 정렬 순서에서 마이너스 3은 1, 2, 3. 세 번째 열을 마이너스 한다 그러면 요거는 내림차순으로 정렬해서 보여주겠다 이 말이에요. 자, 그냥 3으로 하면은 요게 오름차순, 요게서 오름차순, 요게 오름차순이 된다 이거죠. 요것도 마찬가지. 여기 보면은 오름차순 이런 식으로 보고 싶다 이거죠. 자, 마이너스 3 이렇게 보면은, 자, A 여기에서는 A 그룹에서는 요게 제일 크다 이거죠. 요게 이런 식으로. C 그룹은 book, 아이템 book인 book이 6개다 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우리가 유의해 볼 것은 요게 이 값에다 요거 1의 배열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시퀀스를 이런 식으로 사용해 줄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리고 우리가 GroupBy 하면은 한 테이블만 생각하는데 이런 식으로도 쓸 수가 있다 이거죠.
그 첫 번째 인수의 행의 개수와 두 번째 인수의 행의 개수가 같으면은 바로 적용이 된다 이거죠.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실무에 많이 응용하시기 바랍니다.